자, 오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내 자리 어디야?
아, 여기 상석으로 앉으십시오.
아, 그래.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이거든. 원신의 그 아를레키노라고.
알을 내 거라고?
아를레 거가 아니고 불속성인데 간만에 제대로 된 딜러.
<laughs> 오, 그래.
그래갖고 이게 신의 손인 이 손이 너무 필요하다고. 저번 너 10뽑 해가지고 바로 뽑아버리고 픽두를 찾아볼 수가 없었잖아 거의.
어, 그지.
좀 확실히 좀 뽑아줘. 자, 드디어 여러분들 떴습니다. 와, 아를레키노. 야, 생긴 건 진짜 간지나게 생겼지.
아, 딱 이쁘다.
날개도 달리고. 와, 이걸 그냥 네가 뽑아주면 되는 거야.
어.
지금 159뽑이거든. 100뽑 정도는 무기 살 수 있게 59뽑이면 뽑을 수 있잖아.
충분하지.
자, 이제 뽑아주면 돼.
좋아.
아, 잠깐만, 아니야, 누워있어. 이게 손을 아껴야 되니까. 내가 갖다 받쳐줘.
좋지, 좋지.
깔짝만 해주면 돼, 깔짝만.
갈게, 갈게.
자, 여러분들 훈석이 뽑기 실력 보겠습니다. 10뽑째.
딸까? 바로 들어가자.
아, 아니 근데 뭐 10뽑은 솔직히 노양심이지. 10뽑에 들어가는 건.
아, 그지. 들어가는 거야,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야.
아, 20뽑. 20뽑도 근데 사실은 20뽑 거의 안 나온다 보면 돼.
살짝 예민한데.
자, 벌써 30뽑? 아,
딸까? 이게 나올 거야. 딸까?
뭐야? 아니, 훈세가 뽑았으니까 당연한 건데 내가 왜 이러고. 40뽑에 지금 5성 떴습니다.
이거라니까, 이거라니까.
자, 이거 뭔지 볼게요. 이게 바로 아를레키노다?
한번 넘겨봐. 그래, 넘겨봐.
자, 뭐야?
넘겨봐, 빨리. 야.
다이루크? 아, 아니, 두 마리 나온 거 아니야? 5성 두 마리 나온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난 우인단 지킨다는 클럽
와, 5성 두 마리! 아를레키노!
그렇지!
아를레키노.
야, 이거라니까. 난 알고 있었어. 나는 다음에 나올 거를.
뽑기의 신! 왜 볼따구 터질라 그래.
아니야. 나는 당연히 알고 있었으니까.
와, 대박! 아를레키노! 119뽑이 남았어.
이거 뭐.
야, 그러면 그냥 무기까지 바로 뽑자.
가자, 가자. 무슨 무기인데 내가 알려줘야지, 나한테.
이거. 붉은 달의 형상. 뇌 인식시켜놔.
붉은 달의 형상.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 야. 아, 40뽑도 오케이.
지금부터 살짝 들어간다.
자, 50뽑째.
오케이.
설마 여기서 나온 건데 레전드긴. 아니, 이거 여러분 진짜 주작이 아니고 <laughs> 이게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이게 뭐하는 칼이야?
잠깐만.
아, 설마 5성 또 두 개 벌써 이 빌드업?
아, 그래, 그래.
5성 두 개?
넘겨봐라, 넘겨봐라.
넘겨봐라는 반말이고요.
넘겨보세요, 형님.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근데 뭐, 아니 그냥 5성. 아니 무기가 원래 빡세. 혼자 괜찮아. 게다가 요 우리 저 뭐 하는 겁이냐 저거? 아니,
한 40뽑쯤이 나올 것 같아.
오케이. 다 써도 돼, 다 써도 돼.
그래, 그래, 그래.
아, 나 무기만 주면 돼.
아, 이봐. 그래.
와.
냄새가 나!
아, 시동 걸렸어.
냄새가 나!
자, 됐어. 괜찮아. 아, 부담 가지지 말고.
바로, 바로.
좀 부담 안 가진 것 같긴 한데 괜찮아.
하...
자, 아, 자, 아니 28개나 남았어. 거의 30이야.
그게 되나?
아, 18개 남았네. 내가 잘못 봤네.
미치다.
바로 나와버려. 뭐야, 도대체 니 뭐 하는?
뭐야. 직접 넘겨보세요.
아니, 자, 갑니까? 와! 아니 뭐인데 이거 그냥 다 뽑아.
아, 진짜 쉽다. 누르긴 했는데, 어.
마사지 좀 해줄게.
아,
마사지 내가 손 착.
아니, 아.
아니 손을 다 피라고. 다 피라고.
<laughs>
야 잠깐만. 여기 이돌 진짜 좋다 그러거든 성능? 이돌까지가 바로 좀 빨리, 빨리 가능한가?
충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빨리 바로 할게.
아,
잠깐만 기다려봐. 준서가 편하게 쉬고 있어. 나 충전할 동안.
아유, 과자를 또.
자. 자, 얼마 충전하면 될까, 훈서가?
좋아. 10만 원 말돼.
10만 원? 야, 지금 나만 도는 거랑 합쳐서 60뽑. 아, 충분하다.
입에 과자 하나 더 넣어줘야 돼, 지금.
자, 10뽑. 아, 그래, 뭐, 한 50뽑까지는 나 안 봐도 되는데? 자, 이쯤에서 1돌 나오나?
넘기는 거 맞죠?
아, 그건 안 되네. 2돌도 안 될 것 같은데? 돼? 미안. 아, 진짜, 진짜 미안.
나 지금 기분 나빠서 과자도 못 먹겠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미안. 아니, 순서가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것도 먹어, 이것도. 딸까?
바로 딸까?
딸까? 이거 이 정도는 바라지도 않아.
한다.
20개 남았어.
가자.
그럼 마지막에 5성 2개 뽑는다는.
딸까. 자, 들어온나, 들어온나. 안 났어? 아, 안 났네. 아, 과자가 남아서 그래, 손에. 아.
좀 약간 좀 똑바로 앉지? 아니, 똑바로 앉아봐봐. 10만 원 된다며.
10만 원만 딱 더 해줘.
10만 원만 해? 2돌 갈 거야 나.
그 20만 원 가자. <laughs>
20만 원만 딱 가면 돼? 카드가 여러 번 끓기면은 와이프한테 계속 문자가 하잖아.
그럼 한 번에 30 가자. <laughs> 미안해요.
알았어. 아니, 미안하기는.
예.
아니, 괜찮아요.
예.
먹어, 먹어, 먹어. 내가 까주지는 못할 것 같고, 이제. 네가 지금. 자, 152. 야, 총 152뽑이야.
아, 충분해. 이건 진짜 끝났다. 여유를 위해 딸까?
딸까?
나올 때 됐다 이제.
요게 50뽑이었, 이게 60뽑째인가?
이 다음 거다, 이 다음 거.
오케이.
다 알지 나도 이제.
와, 진짜 뭐 그냥 바로 탁탁탁.
그래.
알을
오. 가크청크.
각청?
근데 아직 좀 남았지 않나? 더 넣어.
두 개 그럼?
그래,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아.
아니, 팩돌인데 이거? 저 몇 개 남았어? 아, 근데 아직 132개나 남았긴 한데 오른손으로 하지 그냥. 아니 뭐 양반이야?
<laughs> 딸까?
아니
<laughs> 제발. 아우. 가보자 일단.
와, 뭔 바로 나오냐? <laughs> 이거는 확정이잖아. 손가락 펼쳐줄래?
나 이것도 못 믿어?
아, 손가락 펼쳐줘.
다시 끼워줘 빨리.
알았어, 알았어.
배고프단 말이야.
야, 씨, 야, 이거 바로 가자.
뭐야?
자, 딸깍.
낭낭낭낭낭 딸까?
자, 10뽑. 야, 10뽑이 나왔어. 미쳤다. 이거 뭐 몰래 카메라 주작 아니고 아를레키노를 10뽑에.
아, 뽑기 진짜 쉽다. 근데 원신 뽑기가 너무 쉬운데.
아니, 시스템 바뀌었어?
내가 있잖아 옆에. 나 버프 받잖아, 내 버프.
아니 어떻게 된 건데?
어?
10뽑에 뽑아.
아니 근데 내 블루 아카이브 뽑기 이렇게 안 나오는데 왜 남의 원신 뽑기 이렇게 잘 나오냐?
<laughs> 자, 이제 가서 이제 편집하.
풀돌 안 해요.
아, 풀돌 뭐 풀돌이냐.
아니 지금 느낌 왔을 때 더 안 해 이걸?
아니 근데 이 돌이 진짜 핵 가성비래.
진짜 나 느낌 왔는데 지금 더 안 할 거야.
아, 와도 근데 필요가 없어 내가. 일바예요. 까다 들고 가, 까다 들고 와. 고맙다 들고 가. 아 진짜 내 든든하다. 앞으로 뽑기는.
진짜 클래스 다 뒤졌네. 와. 아 왜 또?
풀돌 가자.
아니 안 한다며.
형 이래봬도 클래스 있다.
아 좀 전까지 다 뒤졌더만 뭐.
아니 원신 하는데 지금 풀돌 안 한다? 용납이 안 되거든. 자 지금 81뽑 남았거든? 풀돌이면 앞으로 돌파를 4개 해야 돼.
그치. 일단 남은 거에서 하나 더 뽑자.
아 그래, 아우 씨. 아 너무 좋아. 자 깔딱 깔딱.
바로 딸까?
오케이 뭐 이거는 뭐 바로 넘겨줄게.
지금 나와도 이득이야.
너무 멋있어?
응?
지금 나와도 이득인데. 아 근데 뭐 여기서 나온다.
여기서만 나와도. 여기서만 나와도.
아 여기서 나왔네. 아 천장 찍으려고 그러면 빡 천장 가까이 온다 그러면 빡.
그래. <laughs> 그렇지.
오, 아 이게 지 클래스.
바로 그거야.
자 그냥 바로 건너뛰기 할게요. 왜냐면 보나마나 아를레키노기 때문에. 와.
<laughs>
자 이제 그럼 3개 뽑으면 되는데 얼마? 참고로 나 예전에 야란 한 230 썼거든? 근데 지금 40 썼는데 3돌이야.
그러면 딱 깔끔하게 딱 30만 더 하자.
아유 여부가 있겠습니까? 예. 자 준비됐어. 자 딸깍.
딸까?
나 10, 이게 한 20뽑이지. 21뽑, 20뽑 치자. 20뽑. 20뽑은 뭐.
넘기고.
아, 핫.
아하.
아하. 아, 진짜 야, 방금. 아. 아니 70뽑인가? 자.
아를레키노만 나오면 되잖아. 근데
그렇죠, 그렇죠. 자, 천장입니다.
들어가자.
일단 나오긴 나오는데 뭐가 나왔냐? 아를레키노?
나 픽들 몰라 잘 그런 거.
아니 지금 몇 개 뽑은 거야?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지금 4돌 했나? 아니 81개나 남았어. 나온다! 아이고야. 이거 여기 두 개 뽑아줄 수 있나?
픽들만 하면 되잖아.
아이고 여부가 있습니까?
뭐가 나오지가 중요한 거지.
예, 아 그렇죠. 자, 보나마나 아르레리야?
아, 왜 넘겨 그냥 넘겨.
아, 너무 그냥
봐봐. 나 픽들 몰라. 아를레키노밖에 머리 없어 지금.
70에 지금 무기에다가 5돌 했어. 10만 원만 더 하면 되겠지?
딱 10만 원만 가자.
아 그래.
팍!
나와! 과연 아를레키노?
마지막인데 좀 그냥 한번 천천히 넘겨볼까?
볼까? 볼까? 어차피 근데 뭐 보나마나 난 아를레키노라고 생각하거든. 자, 진짜 여유로운 거 맞지? 쫄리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아니 전혀요.
갑니다! 아, 3, 2, 풀돌! 와, 풀돌. 뭐냐? 야, 나 땀난 거 봐.
아,
내가 긴장을 했어.
와,
그럼 바로 여기 이제 한번 시연을 해볼까? 아를레키노. 와.
와.
야, 근데 얘가 카리스마도 있는데 이쁘기도 이뻐.
뭐야? 오! 오! 의자에 다리 꼬고 앉았다고?
야, 방금 전 네가 이렇게 있던 그 장면이랑 똑같은 거 같은데 지금?
그래! 내가 똑같네. 다시 한번 해볼까?
와, 훈레키노. 입에 겁나 안 붙네. <laughs> 훈레키노. 일단 여기 돌파.
다 태워버려!
대박이야!
간다 간다. 오케이, 풀돌입니다. 아, 게다가 무기까지 있잖아.
맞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초보자의 장창?
뉴비 냄새.
미안. 죄송합니다. 얘 무기 원래 낫으로 떠야 되거든? 뭐 그냥 야, 이게 낫이라고 만들. 야, 낫 모양 짜치게 뜨는 거 봤어? 와, 이거지.
와, 이거지.
이거 봐, 씨, 깔맞춤 봐라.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낫으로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라니까.
야, 이거 진짜 뭐 간지난다. 와, 일단 잠깐만, 그러면 일단 레벨 작업 좀 할게. 좀 올릴 수 있는 거 약간 올려놓자. 일단 80렙까지 올렸고, 아, 무기 레벨이 좀 안 나와가지고 이게 데미지가 조금 안 나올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일단 한번 써보자. 일단 잠깐만, 기본적으로 평타가, 와, 씨, 뭐 간지가 왜 이렇게 나냐?
어우.
와, 뛰는 것도 진짜 간지난다.
오.
게다가 강공격 얘 날아다닌다. 봐봐. 날개 보여?
오, 오, 우와.
물리고 이렇게 지나가 버려. 와, 이제 잠깐.
뭐야? 죽었.
아,
아, 육돌인데 물 빠져 죽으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아, 저.
평타 안 나오긴 하는데, 요거 좀 조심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신규 보스 잡으면서 그냥 바로 신규 보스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녹이지 않을까? 아, 근데 지금 무기가 레벨이 20이긴 한데 그래도 비비지.
얘가 붙어있어?
카즈야 요거 한번 확산 딱 시켜주고, 베네 장판 한번 딱 깔아주고, 종류 궁 한번 딱 써주고, 아를레키노 또 빡빡빡빡빡빡빡빡빡.
나이스.
야, 칼 레벨 20인데 지금 데미지가 저 정도 들어가면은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이거는.
자, 여기서 궁 한번 써볼게. 우와, 궁모션.
너무 멋있어.
자, 딱 써주고 강공격 딱 때려주고.
똥꼬샷!
자, 일반 평타.
오.
야, 아니 방금 5만 싸움 썼냐?
아니, 무기 레벨이 20인데?
와, 씨, 어떻게 이렇게 세냐?
걷는 거 봐. 오! 엔딩 포즈.
봤어 방금?
뭐야 이거.
야, 이씨, 진짜 우아하다. 나 진짜 호두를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들, 와, 아를레키노 제대로 키우지도 못하고 썼는데도 진짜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그리고 막 때리는 게 시원시원해가지고 타격감도 있고.
아, 맞아.
어쨌든 오늘 효수가 고맙다. 앞으로 원신은 든든하다.
나만 믿으라고. 내 손인 줄 알았어.
아, 내 손이야.
빠밤.